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간니닌니입니다. 오늘 저와 닌니 비오는 날 어딘가로 가고 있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모험이 펼쳐질지 많이 기대해주세요. 가는 길에 와, 대박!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 공유가 출연한 커피의 프린세스 일 호점이 보여요. 자, 본격적으로 닌니랑 향한 곳은 바로바로 귀여운 토끼 아들이 있다는 버니카페 토끼 카페예요. 정말 너무 오고 싶었습니다. 지난번 고양이 카페도 다녀오긴 했었는데 고양이와는 또 다른 귀염귀염한 토끼 아들이 엄청 모여있겠죠? 많이 기대됩니다. 자, 드디어 입장! 내부에 들어가 보니 규모는 작았지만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았어요. 토끼 인형들 너무 귀엽죠? 토끼 우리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손 소독도 하고 앞치마도 입었습니다. 그런데 헐, 엄청 깨끗한 줄 알았는데 와, 보이시죠? 바닥에 토끼똥이 와. 자, 조심스럽게 닌니랑 입장. 아, 토끼가 토끼가 귀엽긴 한데 아, 무서워라. 토끼도 작은 토끼는 없고 몸집이 큰 토끼들이 대부분이었어요. 토끼 간식을 사서 토끼 친구들에게 주고 있는데요. 풀보다는 당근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들고 있는 먹이에는 관심이 없나 봅니다. 토끼들이 다 닌니에게로만 가요. 흥칫뿡. 닌니가 토끼띠인 걸 아는 걸까요? 저는 황금돼지띠인데 돼지 카페를 가야 될 것 같아요. 토끼 몸집이 상당히 크죠? 처음에는 겁이 나서 못 건들고 있었는데 그래도 조심스럽게 쓰담쓰담 하고 있습니다. 토끼 아들이 발톱이 있어서 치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조심해야 합니다. 토끼 친구들 엄청 잘 먹죠? 먹성 좋은 친구들이에요. 꼭 닌니 닮았어요. 닌니가 엄청 먹성이 좋거든요.
저도 이제 조금은 마음이 놓입니다. 그나저나 얘들아, 내 무릎에 응가 싸면 슬프다. 조심해줘. 정말 엄청 잘 먹네요. 저 입 좀 보세요. 그리고 실룩거리는 코하며 너무 귀엽습니다. 우리에 갇혀있던 토끼만 보다가 실제로 바로 안아보고 먹이도 줄 수 있는 카페에 와보니 좀 지지하긴 해도 색다른 재미가 있네요. 토끼똥만 좀 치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좀 지지해요. 닌니가 엄청 신나하죠? 저만 겁을 잔뜩 먹어서 사실 가까이 못 갔어요. 엄마가 그러셨어요. 토끼가 너 잡아먹냐? 네, 잡아먹을 것 같아요. <laughs> 토끼들이 에어컨 바람 때문에 추운지 한쪽 귀퉁이에 다들 모였습니다. 토끼들이 추위에 약한가 봐요. 그리고 다들 모여서는 꾸벅꾸벅 졸고 있습니다. 닌니가 그 틈새를 노리고 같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서 먹이를 주고 있는데요. 그냥 보는 둥 마는 둥 도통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 앉으라고 있는 핑크 방석. 하휴, 토끼 방석도 했네요. 응가나 좀 싸지마. 저도 이젠 좀 용기가 났어요. 닌니 엄청 용감하네요. 도망가는 녀석들 쫓아다니면서 쓰담쓰담하고 있습니다.
음, 토끼가 방송에다가 똥 쌌어요.
드디어 일났네 일났어. 토끼 카페가 토끼들 똥천지가 돼서 청소 타임에 들어갔습니다. 카페 안을 청소한 사이 우리 토끼 친구 애들 얌전히 자기 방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귀요미들은 누구죠? 태어난 지 보름 정도 된 베이비 토끼들이라고 하네요.
너무 귀여워요. 제 손바닥만한 몸집의 토끼들. 높은 곳에 올려놔서 점프도 잘 못해요. 닌니가 계속 포송포송한 베이비 토끼들을 쓰담쓰담 해주고 있습니다. 닌니가 멍 때리고 있는 중인 듯해요. 오구오구 귀요미 귀요미.
토끼가 코를 이러고 있어요.
닌니가 흉내 잘 내죠? 오, 이 카페 안에 제가 너무 마시고 싶었던 음료수가 있었어요. 일본 여행할 때 눈여겨봤던 음료수인데요. 크레용 신짱 라무네입니다. 우리나라에는 파는 데가 없는 것 같아서 못 마시고 있었는데 이곳에 있더라고요. 바로 마셔야죠. 사실 이 음료수가 맛은 좀 없어요. 이 병 안에 유리구슬이 있거든요. 사실 그게 엄청 가지고 싶었어요. 이건 부모님께는 비밀. 보세요. 엄청 예쁘죠? 마치 소원을 빌면 이루어질 것 같은 마술구슬 같아요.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토끼 카페에 와서 좋은 건지 이 구슬을 가지게 돼서 좋은 건지 모르겠다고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나저나 여러분 그거 아세요? 토끼들은 새끼를 낳으면 잘못하면 새끼를 죽일 수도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새끼 토끼들끼리 따로 키워야 한다고 그러네요. 안 그러면 어른 토끼들이 엄청 못살게 군대요. 오구오구 진짜 베이비처럼 폭 손 안에 안겨있는 베이비 토끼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엄청 키우고 싶어요. 어머, 잠까지 주무시는 베이비 토끼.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렴. 안녕, 귀요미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